할아버지의 반짝이는 새 이빨. 누리는 할아버지의 입안에서 반짝이는 하얀 이를 발견했어요. 할아버지, 새로 하신 이가 꼭 보석 같아요. 어떻게 만드셨어요? 할아버지는 빙그레 웃으며 누리를 무릎에 앉혔어요. 하하, 그건 아주 신기한 디지털 마법으로 만들었단다. 할아버지가 어렸을 땐 말이다. 할아버지가 말을 이었어요. 끈적끈적하고 맛없는 고무찰흙 같은 걸 입에 가득 물고 본을 떠야 했어. 숨쉬기도 힘들고 영 불편했지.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 치과 의사 선생님이 작은 마법 카메라를 할아버지 입안에 넣고 찰칵찰칵 사진만 찍으셨단다. 하나도 불편하지 않았지. 옛날에는 그 찰흙본에 석고를 부어서 이빨 모형을 만들었어. 마치 미술 시간에 조각 작품을 만드는 것처럼 말이야. 시간이 아주 오래 걸렸단다. 그런데 지금은 마법 카메라로 찍은 사진이 바로 컴퓨터 화면에 짠! 하고 나타나. 할아버지의 이빨이 3D 게임 캐릭터처럼 빙글빙글 돌아가는 걸 직접 볼 수 있었지. 옛날 방식은 그렇게 만든 석고 모형을 멀리 다른 곳으로 보내야 했어. 그래서 새 이가 완성될 때까지 몇 주나 기다려야 했단다. 정말 지루한 시간이었지. 하지만 이번엔 치과에 있는 이빨 만드는 로봇이 컴퓨터 화면 속 이빨을 보고 즉석에서 윙 하고 깎아서 만들어줬어. 정말 순식간이었지. 가장 좋은 건 뭔지 아니? 아침에 치과에 가서 오후에 반짝이는 새 이를 달고 바로 집으로 왔다는 거야. 하루 만에 모든 게 끝났단다. 누리의 눈이 동그래졌어요. 그럼 옛날 방식은 끈적한 찰흙놀이 같고 지금은 멋진 컴퓨터 게임이랑 로봇을 이용하는 거네요. 바로 그거야, 우리 똑똑한 누리. 할아버지가 누리를 꼭 껴안아 주었어요. 과학기술 덕분에 우리가 더 편하고 건강하게 활짝 웃을 수 있게 된 거란다. 두 사람은 서로를 보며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미소를 지었어요.